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매직에덴 코인입니다. 오늘 영상에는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언제 얼마나 오를지 급등 정보 그리고 세력 정보까지 두 가지 전달해 드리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게 알차게 준비해 봤습니다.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우선 이 매직에덴 코인 같은 경우에 상장 이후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었는데요. 제 기억으로 이 상장 당시에 굉장히 관심이 많이 쏠렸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 상장 빔도 이 등락폭도 굉장히 크게 나왔었고요. 아마 고점에서 크게 크게 물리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지금까지 홀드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마 손실이 많이 크실 겁니다. 그래서 지금이라도 빠져나와야 되는지 아니면 한 차례 상승을 기다려봐야 되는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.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궁금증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우선 이 매직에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알트코인입니다. 그리고 알트코인은 이 세력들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 정보를 미리 얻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제가 세력들 정보를 들고 왔고요. 해당 자료에는 이 세력들이 코인을 어떻게 펌핑시킬지에 대한 내용들이 전부 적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자료를 참고하시게 됐을 때 이 펌핑이 나오게 되면 쉽게 대응하실 수가 있겠죠. 제가 이전에 리플을 비롯해서 여러가지 코인들 영상을 찍으면서 이 세력들 자료 몇 차례나 공유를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그때마다 크게 크게 수익 보신 분들 정말 많았거든요. 자, 그래서 지금 이 매직에덴 코인도 마찬가지로 한 차례 큰 펌핑을 준비 중인 코인이고, 제가 세력 정보를 먼저 확인을 해본 결과 저점에서 잘 들어가게 됐을 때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까지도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규모가 큰 펌핑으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, 구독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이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매직에덴 네 글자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자료가 자동으로 전송되도록 세팅해 놨으니까요. 편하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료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이 펌핑이 한 차례 나와주고 그 이후에 급락하는 형태로 흘러가게 될 텐데, 이 상승 파동 전부 나온 뒤에 뒤늦게 연락을 주시게 되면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게 많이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바로 확인하셔야 저점에서 잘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요. 영상 보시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 자료 받아서 같이 대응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자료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되고 있지만 선착순 열 분한테만 드리고 있는데요. 그 이유는 제가 너무 많은 분들한테 자료를 드리게 됐을 때 이 시장에 영향이 가고 그럼 세력들이 눈치를 채서 계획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딱 열 분한테만 드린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정보는 문의가 정말 많이 옵니다. 이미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보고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보내주셔야 받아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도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